안녕하세요, 하담입니다. 제가 오늘은 뭘 준비해왔냐면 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신 제품 바로 건담 캘리번입니다. 이 제품은 기동전사 건담 수성의 마녀에 나오는 주인공 기체 중 하나이며 수성의 마녀 제품 중 가장 마지막에 출시된 친구이기도 합니다. 나름 신상이고. 그럼 이 캘리번 어떤 제품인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보도록 하자. 바로 아이언커터 두 방으로 봉인을 풀어주고 내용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종이 뭐여 이게? 아, QR 스캔하면 건담 애니 무료로 보실 수 있다 하니 필요하시면 가져가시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반품 및 교환은 어렵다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QR 스샷타임 잠깐 드렸다가 바로 날려버리고, 먼저 설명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장부터 컬러풀하게 다채로운 모습이 보이고 한 번 더 펼치면 익숙한 흑백TV가 나오면서 눈에 담았으니 바로 치워버리고, 사출도 슬쩍 봐주는데 확실히 금형이나 퀄리티는 말할 것도 없이 좋습니다. 회색 사출도 너무 딱딱하지 않은 살짝 물렁한 느낌이 나는 사출이고 퍼메스코어 초월의 모습 재현이 가능하게 무지갯빛 쉘 블레이드 안테나까지 따로 준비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와, 이건 좀 멋진데? Aerial 때와 마찬가지로 in-mold 성형으로 무늬 프린트가 잘 되어 있고요. 확실히 캘리번 자체가 all white 기체여서 그런가 전반적으로 깔끔한 pure white 사출 비율이 가장 많고 클리어 사출도 깔끔하게 잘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블레이드 안테나랑 가슴 퍼멧 부분은 둘 중에 취향대로 교체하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수성 시리즈에서만 볼 수 있는 빔젓가락 파워에이드 에디션도 만나볼 수 있고, 어? 이게 왜 여기 들어있지? 이거 중프라 전용 악력제 아니었나? 이것도 카피를 한 거였구나. 오늘 처음 알았네. 아무튼 버리고, 테트론 실 스티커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쉽지 않을 여정이 예상되고요. 이거 하다 시간 다 쓰겠는데? 오늘은 헤드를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HG에서 가장 난이도가 있는 게 사실 이 헤드 부분이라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닌데 역시나 작은 파츠들이 깨알같이 있지만 비교적 이어지는 부분들이 스무스하게 결합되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일 없이 수월하게 진행이 되어가고 나머지 부품까지 꼼꼼하게 결합해주도록 합니다. 안테나 블레이드가 두 종류가 있었는데 뭔가 무지개 색상이 이쁘니까 저는 초월 안테나 블레이드로 해주도록 하고 언젠가 기본으로 하고 싶을 수도 있으니 일단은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클리어 사출로 고정까지 시켜주면 헤드는 뚝딱이고, 이어서 몸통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몸통 부분에서 폴리캡 넣고 다듬고 깎고 하다가 그런 거 없이 제자리에 쏙쏙 넣기만 하면 되니 세상에 이렇게 편할 수가 없고, 확실히 아무리 마탱이가 간짓을 하더라도 반다이의 기술력만큼은 깔 수 없는 부분이겠죠. 반다이 망할 놈들. 몸통도 역시 포맷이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 모드랑 초월 모드. 저는 이미 초월로 안테나 블레이드를 끼워놨으니 깔맞춤으로 바디 포맷도 마찬가지로 초월로 끼워주도록 하고, 몸통까지 끝났으니 바로 팔 달려봅니다. 역시나 폴리캡 따위는 들어가지 않아 시스템 브릭 마냥 딱딱 맞아 떨어지고, 하다보면서 느낀 건데 에어리얼 때도 30판타지 할 때도 뭔가 딱딱 맞아 떨어지는 게 상당히 기분이 좋아버리는구만.
메시키모시.
아무튼 생각보다 적은 양의 부품수로 이루어져 있는 팔이라서 어려울 게 진짜 1도 없이 끝나버리고, 팔 했으니까 자연스럽게 다리로 넘어옵니다. 발부터 시작을 해주도록 하고, 캘리번이나 에어리얼 같은 경우 아니지, 뭔가 수성 시리즈 제품들은 스커트 250은 그냥 칠 것 같은 허벅지가 굉장히 튼실하게 나온 친구들이라 제품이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을 준다는 게 큰 특징 중 하나인 것 같기도 합니다. 다리 자체도 볼륨감 있게 표현되어 있지만 비교적 팔이랑 마찬가지로 어려운 건 하나도 없는 난이도 자체는 쉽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진짜 폴리캡 없이 시스템으로 다이렉트 결합 이거 너무 편안하다. 알리 르브리스 할 때도 이래서 편했던 건가? 마지막으로 스커트까지 빠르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성 시리즈 특징 중 또 하나가 스커트가 굉장히 짧은 것도 있는 것 같은데, 각져 있는 기존의 매직 팬티 건담들이랑 다르게 캘리번이나 에어리얼은 둥글둥글하고 스커트가 굉장히 짧은 친구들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그렇다 보니 굳이 커팅도 필요 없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물론 제 기준이고요. 완성된 파츠끼리 서로 연결시켜주고 나면 스커트도 순삭해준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성의 마녀 캘리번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 제품 어떤 녀석인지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체부터 보시면 얇지만 굉장히 볼륨감 있는 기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뭔가 나약하게 생겼는데 그런 거 없이 굉장히 짱짱하고요. 전체적인 풀 화이트 자체도 상당히 깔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포인트로 퍼맷 부분들도 색감이 더해져 화이트 베이스의 밋밋함을 없애주고 초월 안테나 블레이드 자체도 전체적으로 화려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건 윙 제로 엔드레스 왈츠 다음으로 여성분들한테도 인기가 굉장히 많을 것 같은 모습입니다. 개인적으로 우주세기 다음으로 밸런스 자체는 수성 시리즈가 최고가 아닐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면서 머리 가동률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관절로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역대급 머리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돌려주는 건 기본이고 고개 숙이거나 치켜 올리는 자연스러운 동작도 이질감 없는 가동률을 보여주고 어깨 가동률 또한 당겨주며 연장됨으로써 가슴 쪽으로 최대한 붙여줄 수 있습니다. 대형 무게 파짓이 굉장한 필요한 기믹이죠. 팔 역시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360도 돌아가며 옆으로도 문제없이 잘 돌아가고 접히는 부분도 90도까지 스무스하게 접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손목도 기본적으로 잘 돌아가지만 통짜인 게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고 편선 하나만 넣어줬어도 최고였을 것 같은데 아무튼 허리 가동률도 봐주는데 원형 모양의 허리에 볼 조인트로 상체를 잡아주는 방식으로 앞으로 숙이면서 프레임이 보여지는 대단하지는 않지만 흔하지 않은 디테일이 추가되어 있고 좌우로 돌리는 거 역시 편안하게 돌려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게 또 수성 제품의 매력 포인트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스커트가 짧기 때문에 다리가 옆으로 쭉 뻗는 걸 볼 수도 있고 뒷부분은 고정이지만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고 앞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앞에도 굉장히 짧기 때문에 따로 올리지 않고 다리를 편하게 올릴 수 있습니다. 무릎 접기 할 때 뭔가 굉장히 부드럽게 잘 접히고 허리처럼 내부 프레임 자체가 드러나면서 디테일 면에서도 신경을 써준 게 보이고요. 다리 가동률이 진짜 최근 건프라 만진 것 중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발목 역시 굉장히 유연한데 발레리나 마냥 발끝을 끝까지 내려줄 수가 있고 흡사 새부리 마냥 만들어줄 수 있는 유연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쪼이면 아프겠는데? 심플하지만 뭔가 귀여운 백팩에서 손잡이를 뽑아 파워에이드 섭취한 빔사벨을 꼽아줄 수도 있고요. 색상이 너무 이쁜 사벨 임팩트 파츠이고 백팩도 잠시 봐주면 볼 조인트로 부스터 부분을 자유롭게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작지만 깨알같이 포인트는 하나하나 다 잡아준 것 같아 존재감이 드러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바로 실드 봐줍니다.
수성의 마녀 에어리얼이나 캘리번 같은 경우 쉴드가 조금 특이한데 비트들이 뭉쳐서 쉴드 형상을 보여주고 있고, 반대로 이 비트들이 분해되어 본체에 합체하면 비트온폼이라는 무장으로 바뀌게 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메인 무장입니다. Variable Load Rifle이고 뒷부분에 추진용 thruster가 있는 대형 장포신 빔 캐논이고 사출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흡사 생긴 게 마녀가 타고 다니는 빗자루같이 생겨서 상당히 매력적인 무장이고요. 포 자체가 본체를 훨씬 뛰어넘는 길이고 손잡이가 위에랑 사이드 쪽에 하나씩 거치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포 자체가 길기도 하고 덩치가 있어서 고정을 위해 sub arm이 있는데 백팩에 연결하여 빔 캐논 자체를 흔들리지 않게 안정적으로 잡아줄 수 있습니다. 대형화기 무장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저처럼요. 네, 이렇게 오늘 수성의 마녀 캘리번 편 만들어보고 빠르게 알아보았는데 전체적인 색상이라든지 기믹, 가동률, 최신 프라여서 그런지 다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이었고, 무엇보다 설정도 재밌기도 하고 무장 자체가 크고 멋있어서 저한테는 굉장히 만족감을 주었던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수성의 마녀를 제품으로만 알고 애니는 보질 않아서 잘은 모르지만 그래도 건프라만큼은 애니를 보지 않아도 만족감을 가지실 수 있으니 이 제품 추천드리고 싶고, 저는 에어리얼도 가지고 있는데 가능하시면 두 개 세트로 해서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이 제품에 대한 제 생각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어떤 프라로 인사드릴지 기대해 주시고 이만 물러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바입니다. 바이!